김경호 변호사의 주도로 시민 12,000여 분이 윤석열 김건희 부부로부터 정신적 피해를 받았다고 손해배상 청구를 했습니다.
네.
1인당 10만 원.
예.
거기서 근데 멈추지 않으시더라고.
더
가압류를 또 걸어버려. 아, 대단한 분이야.
가압류?
이분은 진짜 물샐 틈 없는 분입니다. 자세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대한민국에 아주 중요한 전원합의체 판결이 있었습니다. 2018 타 212610. 이게 뭐냐면 공무원이 국민에게 손해를 끼쳤다.
네.
그러면 국가배상은 기본이고 그 공무원도 고의 중과실의 경우에는 너도 직접 책임이 있다. 아주 중요한 전원합의체 판결입니다. 이것을 이번에 대통령이었던 윤석열에게 최초로 적용했다.
아, 최초예요.
아.
최초로 적용했다. 대통령.
이게 인정이 되면은 돈을 이제 뱉어내야 되는데, 돈 안 뱉어내고 행여나 또 도망갈까봐 아크로비스타 가압류를 걸어놨습니다.
받아야죠. 네.
예. 아니 뭐 예를 들어서 김건희하고 윤석열이가 평생 빵에 썩더라도 국민들에게 뭐가 도움이 되는 건 없거든.
음. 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손해배상이 받아들여진다. 그러면 이것도 효능감 생기는 거죠.
그렇죠.
미국에서도 대통령의 개인 책임을 물었던 경우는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대통령과 그 배우자까지 이렇게 책임을 물었던 건 세계사적으로 없답니다. 인공지능이 그렇게 알려줬습니다.
이거 역사를 또 써내려가는 겁니다, 우리가.
네. 이거는 우리 민족의 고양된 그 민주주의의 힘, 문화의 힘, 여기에 기반하지 않느냐 이러고 있습니다.
네. 네. 아유, 대단히 고맙습니다. 남부지검 신응석이, 아, 우리가 또 관봉권, 우리 의원님이 그 최초로
아, 신흥석이.
네.
이거 관봉권이다.
네.
아.
의원님이 그 단어를 써가지고 다음에 언론에서 관봉권 얘기가 나온 거야.
아.
기억나시죠?
예, 예.
예, 이거 빨리 잡아야 된다 그랬는데, 야, 남부지검이 그거를 다 인멸시켜 버렸습니다. 아니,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은 그때가 대선 전이었는데, 예, 남부지검에서 건진을 갑자기 뭘 압수수색을 하네, 구속영장을 청구하네 막 이래가지고 심지어 신흥석이가 지검장인데 이상한 일이다.
대선 전이었죠. 아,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느냐?
그렇게 예, 그런 얘기 좀 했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정권이 바뀐 뒤에는 저걸 통해 가지고 뭔가 지 자리와 딜을 하려고 하는 것 같다 그런 얘기 했었죠.
맞아. 아, 네,
아니나 다를까였어요. 그러니까 그때 우리가 관봉이 확인됐을 때 거기에 모든 데이터들이 다 기록돼 있으니까 이거는 추적이 가능하다라고 많이 얘기하고 좋아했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금방 될 거라고 얘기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렇죠. 그때 우리가 요거 다 나온다.
예. 맞아요.
예.
그 매불쇼를 봤나 봐. 그 길로 그거를 띠지 풀어가지고 없앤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이 있더라고.
아이씨.
그죠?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게 관봉이라는 게 애초에 나가는 이유가 그게 항상 맨 처음에 제가 관봉을 얘기했던 게 총리실 민간인 사찰 사건에서 그 장진수 주무관 입막음하려고 들고 왔던 돈 한 다발 한 덩어리 그게 5천만 원이었다.
맞아. 예. MB 때.
항상 5천만 원짜리 덩어리로 이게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다 세 가지고 500만 원씩 열 묶음을 한 다음에 비닐로 포장을 해가지고 한 거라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정확하게 센 거예요.
근데 셀 필요 없죠. 그렇습니다.
조폐공사에서 만들고 한국은행에서 세 가지고 그거를 세 번을 하고 뜯었다고 하는 게 일단 말이 안 되고.
네. 그 말이 안 되죠. 김건희 하면 언제나 등장하는 신한저축은행 알죠?
네.
잔고증명 위조.
네.
거기서 또 대출도 많이 받고. 신흥석이가 신한저축은행 대표와 동서지간입니다.
그렇죠. 네.
그랬던 애가 계속 뭔가를 덮으려고 했고 증거를 인멸했다. 이게 뭔가 탁탁탁 아기가 맞잖아.
그러니까요.
대표적인 윤석열 똘마니의 일원이고요. 한명숙 총리 사건 우리가 이제 조작됐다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증인들 데려다 협박하고 거기에 신흥석이 엄희준 이게 이제 주역들이거든.
아,
아,
다 빠지는 데가 없는 인물인데 참 인상도 좋잖아요.
네.
원만하게 생겨가지고 수사 열심히 하게 생겼잖아.
아, 저 얼굴만 잘생겨갖고 저거. 아유, 저 진짜 씨. 얼굴 값 좀 해라 이놈아. 12월에 압수수색했거든요.
12월에 그렇죠.
근데 우리한테 이게 알려진 건 4월이야. 4월에 알려졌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진짜 이 쾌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쾌거면 12월에 알렸을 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그러네.
예.
애초부터 이거는 수사를 하려고 들어갔다기보다는 애초에 김건희를 보호하려고 들어간 것 같아.
그렇지.
내 생각엔 그렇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건진이 두 번인가 구속영장이 기각돼요. 계속. 예. 그러니까 그게 어찌 보면 showing만 한 거고 이번에 특검이 가서 보니까 눈에 뻔히 보이는 건 있는데 압수수색 안 하고 그냥 못 본 척하고 지나갔다는 얘기가 나왔잖아요.
기각됐어요. 예. 네.
정작 거기가 중요한 거였는데.
비밀의 방.
그렇습니다. 비밀의 방.
예, 비밀의 방. 그러니까 이런 거 저런 걸 종합해 보면 윤석열이 똘마니가 저기 있으면서 그 수사를 제대로 했을 수가 없다라는 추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네. 그래서 이 신응석이 같은 애들은 아주 교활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수룩한 검찰 직원한테 관봉권을 야 저거 한번 좀 세봐라. 예를 들어서 야 이거 증거인멸 대놓고 해버리면
맞는지.
네, 더 편하니까.
표가 나잖아.
아.
야 저거 한번 좀 세가지고 보고 좀 해봐. 예를 들면 그래서 오 뭐 알아줘요 하면서 막 세.
알겠습니다. 예.
야 이제 그 좀 치우면 세 이놈아 자식아.
이거 버려도 돼요?
아유 좀 정리 좀 해라. <laughs> 나는 이런 식의 뭐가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 가능성이
그러니까.
근데 어찌됐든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감찰을 이제 지시를 했는데요.
네.
그 남부지검에서는 건진법사를 두 번이나 구속시키지 못했는데 이번에 그 특검이 구속영장 청구했죠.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요. 일단 그 통일교 측에서 받은 그 각종 그래프 목걸이라든가 뭐 샤넬백 있지 않습니까?
네.
요거를 통해 가지고 통일교 현안을 좀 해결하려 했다. 그래서 알선수재 혐의를 좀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건희 구속영장에 보면은 특검팀이 이 김건희와 건진을 이미 공모관계로 적시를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영향을 좀 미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도 적용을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은 그 2022년 6월 지방선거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앞두고 당시 이제 정계 관련자로부터 기도비 명목으로 돈을 받았어요. 그래서 공천 관련 청탁을 김건희를 비롯해서 정치권 관계자들에게 전달해 줬다는 그런 의혹, 요 혐의도 지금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국회 2월에 나와서 노상원에 대해서 폭로한 적이 있습니다. 잠깐 보시죠.
그 16년에 그 대북 임무 준비를 중요한 임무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계속 준비를 했는데 그 지시 중에 하나가 다른 뭐 불합리한 지시도 있었는데 노상원 사령관이 그 임무 끝나고 요원들을 제거하라고 그렇게 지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제거하냐 하니까 <clears throat> 폭사시키라고 그래서 폭사.
와.
그래서 폭사의 방법이 그 원격 폭파 조끼를 입혀가지고 임무 끝나면은 들어오기 전에 폭사시키라고 그래서 저는 그 얘기 듣고 아 이건 같이 이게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아 이거 기억납니다.
기억나지?
그게 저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근데 이 사람인지 몰랐어 나는.
근데 이제 저 당시에 노상원 정보 이제 저 언제 폭탄 조끼가 언제 얘기냐면 2016년 얘기예요. 박근혜 정권 때.
2016년.
근데 뭐 저 그럼 임무를 왜 했냐라고 보면 2015년 8월에 그 DMZ에서 목함지뢰 사건 아시죠?
네. 네.
그래갖고 우리 군 다리 부상을 당하잖아요.
네. 네.
이걸 하니까 당시에 이제 윗선에서 노상원한테 뭐 이걸 좀 보복을 하라라는 지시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렇다 보니 HID 요원들을 보내서 임무를 완수시키고 못 돌아오게 하라고 한 거예요. 처음에 저는 저거 폭탄 조끼인지 몰랐는데 나중에 저분이 박민우 준장이 이제 폭탄 조끼라고 해서 영화 같은 상상력이 장난이 아니다라고 해서.
와.
근데 저 발언이 왜 중요하냐면 노상원 수첩에 백령도 공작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백령도로 체포에다가 하면서 뭐 물에 빠뜨리든지 죽이든지 하자고 그랬잖아요.
예, 맞아요. 네.
그러고도 남을 사람이라는 거죠.
아,
하여간에 같이 막 맞고서하고 문상호랑 싸우는데 문상호는 뭐 승승장구하면서 싸우고 박민우는 쫓겨난 상황이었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박민우는 다행이긴 하죠.
네.
왜냐면 근데 노상원 생각에는 박민우를 백여단에 박아놨다가는 발설할 것 같다. 예를 들면 항명하거나 반대할 수 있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제거를 한 거죠.
네.
제거를 했고 어찌됐든 12.3 내란이 일어나고 나서 박민우 준장은 쫓겨난 상태에서 국회 나와서 뭐 청문회 증인으로 나가고 해서 지금 민주당에서 내란 유공자로 포상 신청을 해놨어요.
네. 네. 아, 그래요?
근데 국방부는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국방부 군검찰단은
기소를 해놓고.
기소를.
박민우를 지금 재판에 넘겼어요. 야, 문상호한테 항명했다.
아. 어.
뭐 상관을 모욕했다. 근데 문상호는 기소를 안 당했어요.
어. 문상호는 안 당했어?
문상호는 무혐의, 증거 불충분 무혐의.
야, 이씨.
올해 윤석열 경찰 국가수사본부에서 그 윤석열 1차 체포를 실패하잖아요.
네.
2차 성공하잖아요.
네.
똑같이 갔는데 어떻게 성공했을까요? 1차 실패하고 나서 그 중간 과정에 남명우 경호 3부장이 막 김성훈이가 막 무장시키고 막 거의 발포 상황까지 막 가고 뭐 별짓
네.
네.
다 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특수공무집행방해 불법적인 상황이 계속 이뤄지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고 본인이 판단한 거예요. 그래서 남명우 부장이 몰래
남명우. 어.
경찰을 접촉합니다. 네,
본래.
그 당시만.
국가수사본부를 접촉을 해서 어떻게 하면 윤을 체포할 수 있는지를 알려줘요.
어. 아.
왜냐하면 이 불법 상황을 끝내야 되니까. 불법이 지속되고 있으니까.
어.
그리고 계속 남명우 부장이 그걸 도와주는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2차 체포를 성공했잖아요.
남명우. 네.
윤석열을 데리고 갔잖아.
네.
근데 김성훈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경찰 쪽에 또 누가 그러니까 친윤, 경찰 쪽에 친윤 세력이 그걸 김성훈한테 알려준 거야.
아.
아, 저 사람이 알려줬다.
남명우가 경찰 만나서 정보 줬다
와, 씨. <laughs> 개판.
라고 하니까 간부회의에서 여기서 어떤 새끼가 여기서 했어 라고 하니까 대부분 우리는 가만히 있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남명우가 제가 했습니다.
어. 어.
<laughs> 이게 제가 했습니다
와, 얘기해버렸어.
받아버렸네.
하고 김성훈 차장 물러나십시오 이렇게 한 거예요. 그 자리에서.
아.
와.
그러니까 김성훈이가 열받아서 바로 그 징계위를 열어서 해임 의결을 해버려요.
어. 맞아. 그게 남명우였어, 이름이.
네. 근데 윤이 이게 해임 의결을 하면 대통령이 재가를 해야 돼요.
아.
그래 그 징계안이 효력이 생기는데 윤석열이 잡혀갔으니까 안 되지.
네. 네. 그 직무대행 있었잖아.
한덕수도 딱 보니까 이거 찝찝하거든.
어.
한덕수 특징 있잖아요. <laughs> 괜히 내가 이거 도장 찍었다 찝찝해.
아. 아.
한덕수도 안 하고 갔습니다. 그럼 그게 지금 남명우에 대한 해임 징계안이 이재명 대통령 책상 위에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아.
인생 말년에 완전히 그냥 꼬여버린 한떡수 이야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예.
어제 16시간 조사받고 귀가를 했거든요. 한덕수는 내란 중요임무 종사자로 곧 구속영장 청구될 것 같습니다. 어떤 혐의들을 받고 있는지 한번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계엄에 가담, 방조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일단 국무회의 소집을 건의했잖아요. 그래서 계엄 선포 전후 의사결정에 관여했다 이런 혐의.
네. 근데 국무회의 소집도 선별적으로 했다라는 거.
그렇죠.
이거 굉장히 불법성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
왜냐하면 의결권을 방해한 거니까.
그렇죠.
아, 그러네요.
네.
예.
자, 그리고 허위 공문서 작성 혐의도 있습니다.
그렇지. 그거
강의구가.
사후 계엄 선포문.
강의구랑 같이 해가지고 사인까지 했다가 그거 해갖고 폐기해버렸죠.
그렇습니다. 폐기했죠. 그렇죠. 그리고 위증입니다. 국회 헌재에서 계엄 선포문을 인지하지 못했다라는 취지로 끊임없이 얘기했죠.
네.
뻥으로 드러나고 있고요.
집에 가니 뒷주머니에 꽂혀 있더라 그거잖아요, 그게.
예, 그 CCTV로 딱 걸렸죠. 아유, 그 나이
아, 예.
그렇습니다.
먹고 그 걸리면 얼마나 민망할까.
<laughs> 거짓말이.
그리고 최신 버전으로 국회 계엄 해제 표결 방해 혐의도 받고 있는데요. 계엄 당일에 국힘 추경호 당시 원내대표와 통화를 했습니다.
네, 통화했었어요.
국회 계엄 해제 의결에 관여한 혐의, 이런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그 CCTV에 잡혔잖아. 문건 이렇게 해갖고 갖고 나오는 거.
네. 두무대기.
그거 폐기 자기가 했다고 자백을 했더라고요. 예, 특검에서 그 폐기했다고 자백했어.
그것도 범죄인데. 예, 예.
아, 그래요?
예.
오.
굉장히 심각합니다.
잘했네.
한덕수 뭐 이 정도 혐의면은 무조건 구속이잖아, 이거는.
아니 지금 구속영장 청구가 너무 늦은 거고요. 사실 구속영장 발부의 사유는 정말 차고도 넘치기 때문에 특히나 이 증거인멸과 관련해서는 빼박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덕수에 대해서는 뭐 오늘이나 내일 정도에는 구속영장 청구될 것 같고 들어간다면 저는 뭐 거의 무리 없이 발부될 걸로 봅니다.
네.
오늘 새벽에 이제 조사 끝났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다시 22일에 또 불러요.
또 불러. 예.
그때가 이제 사회에서 그렇죠.
네. 이제는 마지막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넥타이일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한덕수가 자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를 어제 처음 조사받았다는 거잖아요. 그 전에 왔을 때는 윤석열이가 뭘 했는지를 중심으로 조사를 받았고, 그러니까 이제 한 번 더 해가지고 꼬리를 시키면 되는 거고, 그간에 다 잘 아시겠지만 한덕수의 주장은 나는 말리려고 했다.
네. 네. 예. 끝나는 거지.
근데 말을 안 듣더라 이런 거였잖아요.
맞아요.
근데 알고 보니 윤석열이가 챙기지 않은 거를 한덕수가 뒤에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주워가지고 이것도 있는데요.
맞아요.
어.
이거 챙겨가세요.
<laughs>
이거 놓고 가시면 안 돼요. 이러고 있었더라. 이렇게 된 거지 지금.
네.
예.
맞아요. 이거 끝났어.
아.
이건 중요 임무 종사자야.
그렇죠.
야, 중요한 조사.
방법이 없어. 이제 끝났고요.
어.
저는 그런데 항상 궁금했던 게 있었어요.
뭐죠?
유인촌 문체부 장관이 나쁜 짓을 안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낮은데, 아니 어떻게 이 내란 관련해서는 이 유인촌이가 어떻게 나쁜 짓을 안 했을까?
음.
난 그게 좀 혼자서 되게 궁금했거든.
예.
나쁜 짓 안 하기 쉽지 않은 사람인데 걸렸습니다.
나왔어요?
나왔어!
오.
자, 12월 작년 12월 3일 밤 11시 10분입니다.
와, 내란의 밤 때.
내란의 밤.
내란의 밤. 자, 한덕수 총리랑 유인촌 장관이 3분 정도 통화를 합니다. 근데 이 시기를 좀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시간이 중요해.
11시 10분.
11시 10분 국무조정실 소속의 호모 비상기획관이 당직 총사령관실에 연락을 해가지고요. 각 청사 등 출입문 폐쇄와 출입자 통제를 통보한 바로 그 직후에 한덕수와 유인촌이 3분간 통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 통화 이후에 바로 한예종의 폐쇄가 이루어집니다.
아, 폐쇄됐거든 실제로.
실제로 폐쇄가 됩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
저거 실제 폐쇄됐거든요.
그러면 유인촌 장관이 요 폐쇄에 일정 부분 좀 역할을 한 게 아니냐 이렇게 충분히 추정이 가능한 대목.
와. 아니 한덕수가 그 바쁜 11시 10분에 유인촌한테 무슨 전원일기 페이 물어보려고 전화를 했겠어?
그렇죠.
전원일기 개런티 물어보겠냐고. 이거는 진짜 걸린 거잖아.
아니 한덕수 되게 바빴거든요. 왜냐하면 막 그 추경호랑도 통화하고 당시 정무수석이랑도 통화하고
맞아요.
그래.
윤석열하고도 통화하고 막 정신없었거든요.
강의구하고도 통화하고.
강의구하고도 통화하고.
예.
그런데 유인촌 장관이랑 3분 통화했어요.
걸린 거야.
걸렸죠. 이거.
이거 실행에 옮겼어.
나경원의 설명에 의하면 전화를 저렇게 했을 때는 미리 못 알려줘서 미안하다고 전화했다는 거잖아.
예.
나경원 얘기.
나경원은 그렇죠.
참 이것들 하여튼 말 만들어내는 거 보면.
야, 이거 걸린 거야.
그럼 이거 전화하고 바로 또 추경호랑 통화한 걸로 보이는데 시간대를 따져보면은.
예.
와.
그러니까 한덕수는 뭐 얘기할 것도 없고
급하게 계속 한 거야.
유인촌.
유인촌이 걸린 거야. 왜냐? 유인촌은 만약 이 전화 받고 한예종 폐쇄를 본인 지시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만약에 그러면 이건 내란을 실행한 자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주 깊숙이 실행한 자죠.
계산기 때려.
<laughs> 아니 이거는 계산기가 아주 간단한 게 그냥 내란죄로 이거는 같이 공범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 사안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유인촌 장관 같은 경우는 아무 관련 없는 것처럼 그동안에 행동을 해왔었잖아요.
와.
뭐 새 정부의 국무회의도 참여라고 했었는데 이제 하나하나씩 드러나잖아요.
예. 네.
그럼 저는 유인촌뿐만 아니라 지금도 이 사각지대에 있는 우리가 아직 알려지지 않은 부분들 이 부분까지도 지금 빨리 좀 수사가 더 확대돼야 되지 않을까.
와.
근데 개인적으로 추정 한마디 해도 됩니까?
유인촌 딱 걸린 거죠 지금.
뭐 한마디요?
추정.
아, 추정하십시오.
추정되는 부분. 왜 한예종 폐쇄를 지시했을까?
오.
그러니까 다른 무슨 청이라든가 이런 데 폐쇄됐다는 얘기는 아직 구체적으로 안 들려오고 있잖아요.
네. 네.
국립대 다른 것도 다 놔뒀잖아요, 그냥.
그렇죠. 근데 한예종을 왜, 한예종 실제로 폐쇄가 됐거든요. 근데 한예종 석관 캠퍼스가 예전에 안기부 건물이었어요.
아, 그 뭐 활용하려고 그랬다 이렇게 추정하시는군요.
그러니까 그 안기부 건물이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굳이 한예종을 딱 찍어서 폐쇄를 하라고 했으면은 뭐 사람들 잡아다가 뭐 그런 용도로 활용을 하려고 했었나?
조사실. 안기부 장소예요?
옛날에 안기부 건물이었어요.
와, 이거는 굉장히 아니 지금 5년 만에 처음 예리하신 것 같은데요? 아, 그렇잖아. 아니 내란에 뭐 발레를 못하게 할 게 급하지 않잖아.
그렇죠.
와, 이거 예리한데.
매우 설득력 있는 추정.
와.
그냥 학교를 왜 폐쇄하냐고. 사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지.
네.
아, 이 예리했습니다.
예.
유인촌 중요 임무 종사자 등극될 가능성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저 뻔뻔하게 최근까지도 자리 있으면서 국무회의도 들어가고 그랬잖아요.
국무회의 들어갔잖아요.
넥타이 메고 악수하고 하더라고요.
넥타이 메고.
최근까지도.
와, 유인촌도 잡아야 돼.
유인촌도 이제는 뭐 걸린 것 같아.
네.
아주 강력한 게 걸린 것 같습니다.